반갑습니다. 스텔론코치입니다. 희범군 잘 지냈어요?
예.
오늘은 이제 모든 근육은 다 중요하지만 상체하고 하체하고 연결해주는 근육 중에 골반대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 중 하나를 뭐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죠?
대둔근.
그렇죠. 평상시에 이제 대둔근을 강화하거나 대둔근을 스트레칭하는 우리가 삶을 살면서 거의가 없잖아요.
예.
그래서 운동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권하는 거, 앉았다 일어나는 걸 스쿼트, 뭐 이렇게 갔다가 내려오는 거, 런지도 있고 엎드려서 이렇게 다리 당기면서 lying curl도 있고 다리 이렇게 쭉 올리면서 힙 브릿지도 있는데, 뭐 이런 방법으로 뭐 대둔근을 강화시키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순수하게 엉덩이 근육에 힘을 줄 수 있는 그 운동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
스쿼트, 런지, lying curl, hip bridge.
오늘 모델은 네, 희범군입니다.
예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잘 지냈어요?
예.
네, 편하게 하나를 보고 한번 누워주시고요. 준비물은 간단해요. 네, 매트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. 지금 이제 희범군이 하늘 보고 누운 상태에서 네, 다리를 쭉 펴었어요.
어우, 좋다.
지금 다리를 쭉 핀 상태였고요. 그리고 다리를 약간 안쪽으로 돌리면은 조금 더 힘이 들 거고요. 약간 다리를 벌리면은 좀 더 쉬울 겁니다. 그 상태에서 엉덩이에 힘을 준다는 생각으로 쭉 넣어주세요.
엉덩이를 들어야 되나요? 좀?
어떤 게 더 힘이 들어가죠?
드는 게 힙 브릿지 하듯이?
드는 게 힙 브릿지 하듯이 힘 빼고 5초씩 한번 세 번 해볼게요.
예.
엉덩이 힘을 쭉 준다는 느낌으로.
다리를 붙여야 되나요? 양다리를 이렇게?
어떤 게 편하신가요?
붙이는 게 더 힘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
붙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아우, 아우, 은근히 힘드네.
엉덩이 힘이 쭉 들어가나요?
예.
2초, 1초 내리고 두 번만 더 해볼게요.
그런 것 같습니다. 네.
5, 4, 3, 2.
어우.
괜찮아요?
예.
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. 5, 4, 3, 2, 1. 좋습니다. 어떠세요?
대둔근의 힘이 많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.
이제 운동도 했으니까 스트레치 한번 할게요. 발바닥끼리 맞춰주시고요.
마주치라고요?
네, 발바닥끼리, 발바닥끼리, 발바닥끼리 맞추고 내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.
이렇게요?
두 손으로 잡고. 그렇지.
이렇게요?
네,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, 그렇게.
이렇게? 어우.
이렇게 한 10초간만 버텨주세요. 불편하지 않으세요?
<laughs> 지금이 아침이잖아요.
네.
좀 몸이 안 풀려서 하니까 좀 불편하긴 한데 시원하네요.
네, 좋습니다. 잘했어요. 5초간만 더 해볼게요. 4, 3, 2, 1. 좋습니다. 다리 쭉 펴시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3초씩 세 번만 해볼게요.
대둔근 강화요?
대둔근 강화요.
예.
네, 엉덩이 최대한 힘 주시고 다리 올려보겠습니다. 엉덩이 올려볼게요.
하나, 둘, 셋.
셋. 그렇죠. 엉덩이 힘이 좀 들어가시나요?
예, 많이 들어갑니다. 엉덩이.
좋아요. 짱짱하죠?
예.
4, 2, 1 내려놓고 준비되면 똑같이 올라갈게요. 3, 2, 1 내려놓고 마지막 한 개만 더 할게요.
한 번 더. 하나, 둘.
셋, 3초, 2초, 1초. 오케이, 좋습니다. 힙 브릿지도 한번 부탁할게요. 많이 안 하고 5초간만 하겠습니다.
예.
한번 무릎 붙이고 다리도 한번 붙여볼게요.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손바닥 최대한 힘을 줘서 광배까지 잘 갈 수 있게끔. 네, 5초만 버텨볼게요. 4, 3, 2, 1 내려놓고 힙 브릿지 했을 때랑 방금 다리 쭉 핀 상태 둔근을 강화시켰을 때랑 자극의 느낌은 어떠신가요?
예. 브릿지 할 때는 대퇴 2두 4두에도 같이 힘이 들어가는 게 좀 있는데, 물론 대둔근에도 힘이 들어가지만, 근데 방금 전에 이렇게 다리를 피고 하는 힙 브릿지라고 해야 되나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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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는 대둔근에만 힘이 온전하게 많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감사하고요. 이제 몇 가지 얘기를 좀 나누겠습니다. 방금 그냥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펴고 엉덩이 힘을 딱 주는 느낌으로 둔근을 강화시키는 거죠.
예.
근데 여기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생식기적으로 봤을 때는 비뇨생식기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. 맞죠?
예.
그 대둔근이 좋지 않으면은 비뇨생식기도 좋다 안 좋다?
안 좋다.
그렇죠. 대둔근이 예를 들어서 체형적으로 할 때 한쪽은 강화돼 있고 한쪽은 너무 힘이 없어요.
예.
그러면 또 어떻게 될까요? 체형적으로 봤을 때는.
삐, 예.
그렇죠. 좀 밸런스가 안 맞겠죠?
예.
<clears throat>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무릎 통증 그리고 발목 통증도 쉽게 쉽게 올 수도 있겠죠.
예. 예.
그렇죠. 그리고 우리가 평상시에 보행을 할 때 다리를 쭉쭉 뻗고 다리를 쭉쭉 올려주는 대표적인 근육 중에 하나가 또 대둔근이죠.
예. 대둔근.
그래서 여러분들의 보행을 하고 그리고 비뇨생식기에 대한 건강도 하고 삶의 전반적인 있을 때 대둔근은 필수적으로 강화시켜주고 필수적으로 풀어줄 필요가 있습니다.
예.
그렇죠. 그리고 비뇨생식기가 좋지 않으면 우리가 성인이 돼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성생활 할 때 둔근이 좋지 않다면은 사랑도 잘 나눌 수가 있을까요?
예.
없을까요?
애매하죠.
잘 나눌 수가 없습니다. 고민이 됩니다.
예.
그래서 여러분들의 대둔근 강화는 필수입니다.
예.
주로 앉아서 근무하는 분들은 대둔근이 강화가 잘 될까요? 아니면 축 늘어나 있을까요?
힘들죠. 축 늘어져 있겠죠?
축 늘어나 있겠죠. 그 상대적으로 여성들과 남성들과 비교했을 때 여성들은 엉덩이가 물론 크지만 그게 다 대둔근의 강화로 된 걸까요? 아니면 지방이 되게 많이 있을까요?
지방이 많이 있겠죠.
그렇죠.
예.
여성분들은 특히나 대둔근 강화를 더 했으면 좋겠고요.
예.
남성분들도 마찬가지로 대둔근 강화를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.
예.
특히나 주로 앉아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대둔근 강화를 더욱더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그래서 주로 걸을 때 보폭을 좁게 하지 마시고 다리를 좀 보폭을 좀 넓게 하셔서 좀 더 강화시켜 주시면 좋겠고, 방금 이제 매트를 깔고 어디서든지 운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
예.
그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?
예. 예.
그리고 아까 희범군이 운동하고 나서 스트레칭도 했었잖아요.
예.
운동도 했으면 스트레칭도 필요할까요? 안 필요할까요?
필요합니다.
스트레칭도 필요하고, 스트레칭 했으면 누군가에게 촉진해주면 또 좋을까요? 안 좋을까요?
좋습니다.
촉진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잘 먹고 잘 쉬면은 근육은 회복이 잘 됩니다.
예.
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의 삶의 그 퀄리티가 굉장히 하이 퀄리티 되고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.
예.
어떠신가요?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예.
대둔근 하나를 강화시켜서 여러분들 비뇨생식도 건강화시키고 체형도 올바르게 하고 통증도 자유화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사랑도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
혹시 질문 있으신가요?
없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 스텔론입니다.